국민의힘 상위 1%는 안철수 후보입니다. 안철수 의원입니다. 거기는 찬성을 하셨고 아마 제 볼 때도 찬성하실 걸로 여겨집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아쉽게도 국민의힘 상위 2% 3%라고 할 만한 분들이 김재섭 의원, 조경태 의원입니다.
지난번에 김재섭 의원 반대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김재섭 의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비판하셨지만 저는 어떻게든 일이 되도록 노력하고 중재안을 끌어내 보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김재섭 의원 같은 분들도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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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위 2%입니다. 어쨌든.
네.
그런데 상위 2%라고 할 수 있는 김재섭 의원조차도 지금 민주당 안은 못 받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를 했다는 건. 네, 네, 네.
저는 지난주에 가장 그래도 멋있었던 사람은 역시 안철수 의원이었다. 예, 여러 가지 이런저런 말이 있어도
혼자 찬성표 찍었으니까.
그 장면은 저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굉장히 결단력 있는 모습이었다 생각합니다.